안녕하세요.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로마에 가면 로마법을 따르라 라는 유명한 말이죠. 당연한 얘기죠. 로마에 갔는데 대한민국 법대로 움직일 수는 없는 거예요. 로마법을 따르는 게 마땅한 거죠. 예, 우리나라 사람들이 자, 미국으로 이주를 했다고 생각해 보세요. 자녀들을 미국에 있는 유치원이나 학교에 보냈어요. 근데 학교에서 가르치는 내용들이, 유치원에서 가르치는 내용들이 우리나라 사람들 정서하고 좀 부딪힌다고 생각을 해봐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죠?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에, 순응하고 따라가든지 아니면 학교를 그만두게 하든지. 순응하고 따라가든지 아니면 학교를 그만두게 하든지. 근데 우리나라 학부모가 이의 제기를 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거 우리나라 정서하고 잘 안 맞는 교육 내용이니까 교육 내용을 바꿔주세요. 안 됩니다. 있을 수가 없는 얘기입니다. 근데 그 있을 수가 없는 일이 우리나라에서 지금 이루어지고 있어요. 우리나라에 지금 조선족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근데 이 조선족들이 자기들끼리 모여서 맘카페에서 글을 주고받고 하는데, 우리나라 유치원에서 태극기를 가르치는 것에 대해서 굉장한 반감을 표시를 하는 거예요. 유치원에서 우리나라 태극기 어쩌고 하면서 아이들에게 가르치니 요즘 정체성에 혼란이 온 것 같다. 가끔 국적에 대한 문제를 얘기할 때 아이에게 말로 설명이 되지 않아 난감할 때가 많다. 이런 생각을 가진 거죠. 한국의 교육기관은 다문화 학생은 고려하지 않고 자국민 중심의 교육을 고집한다. 태극기가 국기라는 인식을 주입하는 건 문제이다. 아니, 우리나라 학교에서, 우리나라 유치원에서 태극기가 국기다라고 가르치는 게 왜 문제가 되죠? 그게 왜 자국민 중심이 되는 거죠? 아, 미국의 학교에서도 성조기에 대해서 가르칩니다. 그런데 아, 다문화가 더 많이 형성된 곳이 미국이죠. 우리나라보다 훨씬 다양한 인종들이 모여서 살고 있고 또 학교를 다니고 있잖아요. 그런데 다문화 사람들이 미국 학교를 향해, 유치원을 향해서 성조기에 대해서 가르치지 말라, 그거 마음에 안 든다 하고 반감을 표시하지는 않아요. 미국 땅에서 사니 이런 교육 받을 수 있지, 이렇게 생각하는 게 당연한 거죠. 그런데 우리나라에서 조선족들은 이런 자세를 가지고 있지 않은 거예요. 그런 것까지도 불만거리, 비난거리가 되고 있는 거예요. 어, 저는 예전에요, 조선족이 우리나라 동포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비록 중국 땅에 살고 있지만 우리가 똑같은 한민족이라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근데 이 생각이 완전히 깨져버렸습니다. 왜 깨졌느냐? 중국에 여러 차례 왔다 갔다 했거든요. 그리고 많은 조선족들을 만나서 대화를 나눴거든요. 그리고 제가 구체적으로 아주 노골적으로 질문을 던지기도 했어요. 당신은 중국인이냐 한국인이냐?
극단적인 질문도 했어요. 만약 중국과 한국 사이에 전쟁이 벌어지면 당신은 중국 편을 들 거냐, 한국 편을 들 거냐? 전부 다 대답이 같아요. 나는 한국인이 아니고 중국인이다. 중국과 한국 사이에 전쟁이 벌어지면 우리는 중국 편에 설 거다. 처음에는 제가 쇼크를 받았어요. 머리가 멍하더라고요. 근데 차츰 시간이 지나면서 아, 이게 조선족들의 기본적인 사고이구나, 이런 것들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현실을 받아들여야죠. 어, 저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조선족이든 아니면 중국 한족이든 중국 사람들에게 함부로 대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특별히 예수 믿는 우리들은 더더욱 그렇습니다. 우리 청년들을 데리고 조선족들이 많이 사는 연변에 갔다 온 적이 있어요. 우리 청년 중 한 명에게도 얘기했어요. 어, 너무 어, 불편한 마음 갖지 말고 또 언짢은 마음 갖지 말고 그들도 하나님께 사랑을 받는 사랑의 대상이요 구원받아야 될 구원의 대상이라는 거, 이거 절대로 잊지 말아라 라고 제가 심어주던 것을 기억합니다. 그러나 속지는 말아야 돼요. 우리들과 똑같은 얼굴을 하고 같은 말을 쓴다 하더라도 그들은 한국인이 아니고 중국인이라는 거, 이거는 잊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아, 지금 중국이 세계적으로 보여주는 중국 중심의 사고방식도 상당히 문제가 있어요. 심각합니다. 이것도 주의를 기울일 필요가 있습니다. 아, 차이나 아프리카라는 책을 예전에 접한 적이 있어요. 차이나, 중국, 아프리카 두 개를 합쳐서 차이나 아프리카. 이 중국의 막대한 자금을 아프리카에다 쏟아붓는 거예요. 기반 시설을 만들어줘요. 그리고 자원을 가져가는 거예요. 근데 어마어마하게 막대한 자원금을 제공했음에도 불구하고 아프리카 나라들의 중국에 대한 감정은 상당히 좋지 않아요. 왜냐? 아프리카 사람들을 존중하면서, 아프리카 나라를 존중하면서 정책을 펼치면 좋은데 중국은 기본적으로 그런 사고방식이 결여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찍어 누르는 식이죠. 손에 쥐는, 장악하는 그런 식이죠. 어, 지금 중국과 인도와의 싸움도 보통이 아닙니다. 유혈 사건들이 자꾸 발생을 하고 있어요. 에, 중국과 미국과의 싸움도 상당하죠. 특별히 경제적인 싸움. 홍콩의 민주화를 짓밟는 중국의 모습 우리는 생생하게 기억을 합니다. 대만을 아주 틀어지려고 난리를 치고 있죠. 위구르족이나 티베트족 인권 유린 문제는 상상을 초월할 만큼 심각합니다. 너무 끔찍스러워요. 그리고 우리나라를 대하는 태도 역시 굉장히 고압적입니다. 이런 중국의 실상을 인식을 할 필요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나라 정부가 이런 중국을 대할 때도요, 좀 자주성을 가지고 당당하게 할 말 하면서 따질 거 따지면서 외교를 이어나가야지 굴욕적인 외교를 하면 절대로 안 됩니다. 중국 때문에 미세먼지가 그렇게 들어올 때도 항의를 제대로 못하잖아요. 이런 식의 외교는 있을 수가 없는 겁니다. 현 문재인 정부는요, 너무 저자세요. 시진핑 눈치만 보고 있어요.
코로나 때문에 외국인들 입국 금지시키라고 의사협회가 일곱 번이나 얘기했을 때도요, 중국 눈치 보느라고, 시진핑 눈치 보느라고 문 하나 닫지 못하는 문재인 정부입니다. 더구나 중국인보다 자국, 자국민에게도 관심을 기울여야 되는데, 혜택을 더 주어야 되는데 이것도 문제가 있어요. 여러분, 우리나라 사람들이 부동산을 마련할 때 얼마나 복잡해졌습니까? 굉장히 어렵게 만들어놨죠. 그런데 중국인들은 쉽게 자금 마련하고 쉽게 건물, 빌딩들을 살 수 있는 구조예요. 그래서 얼마 전 기사에도 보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은 은행 대출이 막혀가지고 건물 매입을 못하는데 이 중국 사람들은 막대한 비용을 은행에서 대출받아가지고 서울에 있는 빌딩들을 하나씩 잠식해 버리고 있는 거예요. 있을 수가 없는 일이죠. 대한민국 대통령이라고 생각이 되지 않을 만큼 이상한 태도, 정책들을 쓰고 있는 문재인 대통령 그리고 문재인 정부입니다. 정리해봅니다. 아, 함부로 대하진 말되 너무 멸시하거나 그런 태도는 기독교로는 바람직하지 않대. 그러나 저자세는 더 안 될 일이라는 거. 그리고 이 중국인의 실상, 또 중국인 중에 조선족에 대한 실상은 명확하게 인식을 해야 된다는 거, 이것은 분명히 말하고 싶습니다. 아닌 것은 아닌 거예요. 때때로 단호함이 필요합니다. 이런 것들이 없이 흐물흐물하니까 한국 유치원에서, 우리 대한민국 유치원에서 마땅히 가르칠 수 있는 내용, 태극기를 가르치는 것까지도 반감을 가지고 공격을 해야 되는 거예요. 너무 흐물흐물하니까. 중국몽을 꿈꾸는 문재인 정부는 정신 차리고 국민들이 중국인들보다도 못한 대우를 받는 이 현실을 인식을 해야 됩니다. 바꿔야 됩니다. 좀 정신 차리고 똑바로 행동해 주기를 바랍니다. 정리합니다. 예수 믿는 여러분들, 이 방송 듣는 시청자 여러분들, 조선족들은 한국인이 아닙니다. 중국인입니다. 존중하되, 또 사랑의 대상으로 알되, 복음의 대상, 구원의 대상으로 알되, 이 부분은 속지 마시고 때로는 엄격하게, 때로는 단호하게 태도를 드러내는 것 필요하다는 것, 이것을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날마다 주님 안에서 승리하시고 행복한 봄날 되십시오. 할렐루야.